어, 거기 제가 목요일 날 방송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. 아이고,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들을 이제 장구를 가르치는, 어, 가르쳐가지고 이제 사무실에서 한 네 시간 동안 장구를 가르쳐요. 그런 다음에 이제 홍대로 넘어가서 같이 공연을 할 겁니다. 같이 공연을, 제가 장구 치면서 같이 공연을 하는 그런 방송을, 어, 저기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 목요일 날 삼십 일 날, 삼십 일이지? 어, 삼십 일 목요일 날, 그러니까 제가 목요일 날 여기에 없을 겁니다. 목요일 날 여기 본 행사인데 제가 여기 없고 저는 방송 출연하러 갑니다. 여기 그래서 거기가 J 무슨 제이티비씨? 제이티비씨? 맞죠? 어. 아유, 아유, 아니 선배님이 이런 걸 신겨주고 그러세요. 이것들은 너희들이 해야지, 이 개 같은 년들아. 어. 아, 지금 만지고 싶어서 그래요 지금? 어. 아, 그 거기에 그 방송에 제가 출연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원래 방송 출연 안 하려고 했는데, 어, 거기 그분들이, 예, 저를 되게 제 팬이래요. 제, 어, 그, 제 팬이라고 합니다. 그래갖고서는 직접 찾아오셔가지고 피디님하고 작가님하고 찾아오셔가지고 제가, 어, 그래서 허락을 했습니다. 허락을 해갖고 아마 재미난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보니까 나보다 다 어리더라고. 다 죽었어. 내 말 안 들으면. 그치? 어, 다 죽었어. 그지? <laughs> 자, 지금부터 뭐 지랄해. 이거 신발 한 장 어쩌냐? 야, 그거 술도 아니고 물병을 들고서 술 처먹은 척하냐, 새끼야? 아유, <laughs> 술 다 먹었어. 자, 지금부터 자, 우리 한잔하러 갈까요? 자, 열심히 한잔하러 갑시다.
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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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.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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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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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. 내가 쏜다 한잔해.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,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, 목이 말라 한 잔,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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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. 삼겹살에 한 잔 때리듯 치킨에다 한 잔 때리듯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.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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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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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.
이제 나는 들어갈라요. 아, 힘들어 죽겠어. 오줌도 마려워 죽겠고 담배도 한 대 피고 싶어 죽겠고 어, 죽겠어. 아, 자, 아직도 팔 일 남았기 때문에 아, 내가 지금 몇 시에 올라왔지? 내가 여덟 시 반에 올라왔나?
내가 지금 두 시간을 넘게 한 것 같아. 느낌상. 근데 시부라 저것들이 날 말리질 않아요. 말려야 되는데 안 말리네. 자, 아무튼 아, 오늘 보여준 게 또 다가 아닙니다. 또 내일은 또, 또 내로, 내일 또 새로운 또 공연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버드리와 기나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부터 우리.